어, 네, 여러분. 어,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가 오늘 아침에 경향신문에 칼럼을 하나 게재를 했습니다. 뭐 이런저런 사람들이 이 칼럼에 대해서 이 얘기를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하고 일단 공유를 하겠습니다. 이준석 씨가 쓴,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가 쓴 경향신문 오늘 아침자 칼럼입니다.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대통령. 어, 윤석열 대통령을 말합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대통령. 그리고 여기 이제, 어, 실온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 이렇게 안경 쓴 사진을 썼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내용을 보겠습니다. 어, 왜 윤석열 대통령이 두려움에 사로잡히는가라는 것을 대략 한 예닐곱 가지 뭐 예를 들어가면서 얘기를 이제 풀어놨습니다. 양평 고속도로 특혜 의혹에 매우 방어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 만약 야당이 주장하는 특혜 의혹이 사실로 드러나면 처가와 대통령이 경제 공동체가 아니라는 주장을 할 수 없어서 두려운 것이다. 그러니까 첫 번째 그 이제 두려운 이유의 사례로 든 것이 양평 고속도로 특혜 의혹이 사실로 드러나면은 윤 대통령이 김건희 여사 쪽, 그러니까 처가 쪽하고의 경제 공동체라는 것을 부인할 수 없어서 두려운 것이다. 논리적으로 말이 됩니까? 두 번째, 그 해병대 병사, 그 홍수 때 해병대 병, 병사 사망한 사건과 관련해서 그 최고 일선까지 책임을 물리려 했던 박정훈 대령을 탄압한 내용이 언론에 나오기 시작했을 때 윤 대통령은 자신이 검사라면 이 사건을 매우 화려하게 수사할 수 있음을 직감했을 테다. 두렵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때 수사단장 이 박정훈 대령이 이제 위에 사단장까지 징계를 해야 된다. 처벌을 해야 된다. 경찰에 입적해, 이첩해가지고 왜 크게 이제 논란이 진행이 됐는데 그것을 그 수사단장을 윤석열 대통령이 탄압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준석 씨의 그 이 어법을 보면은 사실인지 아닌지 불분명한 것을 마치 기정사실인 것처럼 딱 굳은 자로 해놓고 그 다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박정훈 수사단장을 윤석열 대통령이 탄압했습니까? 탄압?
했다고 해놓고 그 탄압한 내용이 언론이 나오기 시작했을 때 어쩌고저쩌고 그 결과가 두렵게 될 것이다. 뭐 이런 겁니다. 세 번째, 이것도 이제 가정법에 의한 것인데요. 윤핵관이라 호칭하는 이들이 권력의 끈이 떨어지면 어떻게 대통령에게 불리한 얘기를 할지 불안할 것이다. 윤핵관이 나중에 배신을 때려가지고 그때 윤석열 대통령에게 불리한 얘기를 할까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두려움에 떨고 있다는 겁니다. 말이 됩니까? 거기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 장제원 의원을 유시한 윤핵관을 앞세웠기 때문에 이제는 그들의 변심 이력이 또 다른 두려움으로 다가오기 시작했을 것이다. 일단 들어보시죠. 뭐 여러분이 여기 이제 부분적으로 공감을 하시든 혹은 이런 하고 그냥 바로 회초리를 들고 싶은 그런 심정이시든 일단 그 이준석 전 대표의 말을 마저 좀 들어보시죠. 그러면서 어, 이준석, 홍준표, 유승민, 나경원 이런 사람들이 윤석열 대통령 본인보다 보수 진영에서 활동해온 이력이 길고 깊은 상황에서 느끼는 두려우, 두려움이 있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힘에 입당을 하고 그 다음에 대통령이 당선된 뒤에도 이준석, 홍둔, 홍준표, 뭐 유승민, 나경원 이런 사람들이 보수 쪽에서 자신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일해온 것에 대해서 두려움을 느꼈다. 그래서 내쳤다. 뭐 그런 뜻으로 이어지는 것 같은데요. 그런가요? 또 이런 말도 해놨습니다. 자신이 어떻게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국회를 채워야 하는데 민심을 보니 방법이 없다. 그러니 얼마나 두렵겠나. 신당 얘기를 직접 꺼내지는 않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신당을 창당을 해서 국민의힘을 버리고 국민의힘을 이제 나누고 조각을 내서 거기서 진짜 윤석열 대통령과 뜻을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따로 만들 수 있고 그걸로 이제 총선을 치러낼 수 있고 뭐 그러고 싶을 텐데 민심을 보니 그게 잘 안 될 것 같아서 윤석열 대통령이 두려운 것이다. 이런 얘기를 또 해놨습니다. 일단 들어보세요. 흥분하지 마시고 아, 들어보십시오.
우병우 전 민정수석과 최경환 전 경제부총리가 내년 총선을 앞두고 각각 영주와 경산에서 무소속으로도 충분히 지지를 받는 상황이라고 한다. 자신이 엄벌주의로 단죄한 사람들이 몇 년 지나지 않아 민심의 선택을 받아 정치에 복귀한다는 것도 두려울 것이다. 그런가요? 윤석열 대통령은 오히려 이런 거에 전혀 연연하지 않는 어, 그러한 어, 스타일을, 그러한 태도와 그러한 입장으로 일관해 왔기 때문에 국민들이 선택을 해서 대통령에 에, 앉힌 거 아닌가요? 대통령을 선택한 거 아닌가요? 다음, 당을 완전히 뽀개고 대표는 삼 개월 내로 내쫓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담긴 녹취가 공개되었다. 뒤에 들리는 말로는 녹취한 사람이 이미 몇 달간 대통령실에 해당 녹취의 존재를 알렸다고 한다. 그 몇 달간 대통령실은 알게 모르게 두려움을 느꼈을 것이다. 그 녹취를 공개한 이들은 비슷한 녹취가 오백여 건이 더 있다고 주장한다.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사사로이 이런저런 사람들하고 통화를 한 내용들이 녹취로 남아있고 그 녹취록이 앞으로, 녹취가 앞으로 공개될 것에 대해서 윤석열이, 윤석열 대통령이 두려움에 떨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정감사장에서든 인사청문회장에서든 후보가 됐을 때든 대통령이 됐을 때든 거침없이 말을 해온 스타일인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그것 때문에 위축되거나 그것 때문에 할 말을 못하게 되거나 그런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그 정도는 다 견뎌내는 그러한 맷집이 있다는 게 자타가 공인하는 윤석열 대통령 스타일인데 그것 때문에 떨고 있다니. 왜냐하면 국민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다소 원색적인 표현, 거친 표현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뜻에 담긴 그 근본적인 취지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다 납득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고. 그런데 이준석 씨는 지금 그것이 윤 대통령을 떨게 하고 있다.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만들었다. 뭐 이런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런 사례도 들었습니다. 국가를 제대로 운영하지 못해 역사에 오명이 남게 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있다. 역사에 오명이 남게 될까봐 두렵답니다. 이제 대통령 시작한 지 일 년, 일 년 육 개월 지났습니다. 이제, 이제, 이제 일 년 반 지났습니다. 삼 년 반이 남아있습니다.
대통령 임기가 뭐 삼 개월밖에 안 남았다. 그랬을 때 혹시 할 수 있는 그런 비평이 나중에 가능할지는 모르겠으나 지금은 이제 막 시작한 거나 준비 없는데 무슨 역사의 오명입니까? 오명. 어, 제가 잘 아는 지인하고 이 칼럼에 대해서 오늘 아침에 문자를 좀 주고받았는데요. 굳이 이야기를 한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두려움에 사로잡힌 것이 아니라 두려움이 없는 것이다. 이준석 씨는 정작 본인이 두려운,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약간 흥분 상태인 것 같다. 그래서 이런 글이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제가 그냥 마지막에, 마지막 말로 이렇게 매듭을 지켰습니다. 이런 칼럼을 쓸 때 그래도 이준석은 현재 국민의힘 당원입니다. 당원권이 정지돼 있긴 하지만 당원은 당원 맞습니다. 그리고 그 대통령을 배출한 그 당의 당 대표였어요. 그런 충정을 가지고 칼럼을 만약 쓴다고 한다면 거기에는 이런 칼럼에는 세 가지 결과가 빚어집니다. 첫 번째는 이준석이 윤 대통령을 비평했다고 할 때 그 당사자인 윤 대통령이 감동을 받는 글을 쓸 수가 있습니다. 어렵기는 하지만 불가능한 것도 아니에요. 절치부심해서 충심과 진정성을 담으면 그런 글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감동은 못 줄 망정 아프게 하는 것. 아, 내가 그 점을 놓쳤었구나. 아, 준석이가 얘기하니까 나 뼈를 때리는데 이제 이렇게 쓰는 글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세 번째로는 화가 치밀어 오게, 분노에 휩싸이게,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게 아니라 분노에 휩싸이게 하는 <laughs> 그런 글이 있을 수가 있는 겁니다. 세 가지, 감동을 주거나 아프게 하거나 아니면 거꾸로 그 당사자를 펄쩍 뛰어오르면서 분노에 사로잡히게 하는. 모르긴 몰라도 이준석 씨의 이번 칼럼은 세 번째 윤석열 대통령을 오늘 아침에 매우 화나게 했을 가능성이 있다. 인요한 혁신위원장의 간곡한 제안을 받아들여서 이준석에게 용서의 손길을 내밀려고 했다가도 아! 사람은 고쳐 못 쓴다는 말이 맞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다라는 거고. 어떤 분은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이준석은 우리가 이제 본질을 분명하게 알게 되어야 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뭔가 궤도 수정을 하거나 크게 스스로 좀 깨우쳐서 뭔가 잘 되기를 그런 마음은 일도 없을 것이다. 아마 전국을 순회하면서 윤석열 정부 망하는 쪽으로, 윤석열 정부 잘못되는 쪽으로 계속해서 노력을 경주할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된다. 그게 변치 않을 것이다. 뭐 이런 예측도 내놓은 걸 봤습니다. 어, 아무튼 이 칼럼 여러분 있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